안녕하십니까. 아, 영등포신문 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그동안 편하게 지내셨습니까? 아, 저는 더불어민주당 영등포을 지역구 의원인 신경민입니다. 이천십육 년 여러분은 길거리에서 민주를 외쳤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부터 전국의 방방곡곡에서 똑같은 목소리로 민주와 아, 정권의 안정, 정권의 바로잡음을 여러분들은 외쳤습니다. 그것을 이천십육 년에 똑바로 바로 고쳤으면 좋았겠습니다마는, 그러나 그렇게 되지 못하고 이천십칠 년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우리는 정유년 새해에는 이 모든 것을 가급적 이른 시일 안에, 빠른 시간 안에 마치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로 남아 있습니다. 저는 먼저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외쳐왔던 대로 민주와 민생과 평화를 위해서 이천십칠 년에는 새로운 정권의 안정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정권 하에서 민주를 꾀하고, 그럼으로써 민생의 안정을 꾀하고 평화를 이 땅에 정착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로운 정권이 창출되면 그것은 곧바로 새로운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개혁 조치를 함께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함께 제가 영등포 구민들에게 약속한 여러 가지 공약들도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나라를 안정시키고 평화를 가져오고 민생을 안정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의 약속을 잊지 않고 꼼꼼하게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여러분의 가정의 평안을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